연, 고등학교.
자, 여러분들 초월력이랑 초월력이랑 이거 이거 잼모타 쉬운 버전 깨고 있습니다. 제가 잼모타를 못해서 못해서 쉬운 버전으로 합니다. 야, 이제 곧 사요나라예요. 중간에서 사요나라 하진 않겠죠? 자, 여기까지 왔습니다. 이름이 초월력인 만큼 초월력 상태를 많이 하네요.
지금 동인천 가는 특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남양 특집 특. 자, 이쪽으로 가면은 빨리 갈. 곧 사요나라예요. 곧 사요나라다. 와, 사요나라입니다. 갑시다. 사요나라. 오, 드디어 간다. 어, 어 안 가네. 자, 사요나라 가겠습니다.
사요나라 해.
사요나라 보크노 베이비. 아, 이제 배가, 아, 씨발. 가자. 우후. 자,
안 보여.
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.